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차박, 아, 차 캠핑을 왔는데요. 왜목마을에 저쪽에 갔다가 그냥 진짜 급으로 온 거라서 왜목마을밖에 생각나는 데가 가까운 데가 없어서 갔는데 갔다가 막혀 있어요, 지금. 오월 일일부터, 오월 일일부터 차가 이렇게 못 들어가게 막혀 있고 취사도 다 금지고 아무것도 안 돼요, 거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기엔 좀 그래가지고 그 근처 돌아보다가 종이 찾아가지고 여기 막 보시면은 이렇게 종이 찾았어요. 찾아가지고 이제 여기서 간단하게 지금 카캠핑을, 아, 카크닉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간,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laughs> 이렇게 간단하게 막 그냥 막 집에 있는 거 막 그냥 챙겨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 간단하게 그냥 상 간단하게 피고 이거 평탄 한번 해가지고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These skies have a different light. Why noise it keeps me up at night. I can't help but think back to you. I wish that I could find a face that I would recognize. I replay the memory of you. It's been hard.
이렇게 그냥 저희 차가 아우디 에이 파이브거든요. 그냥 차 뒷좌석만 앞으로 이렇게 눕히고서 그 위에 에어매트를 깔고 저희는 이렇게 자는데, 오늘은 잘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서 노닥노닥 해야 되기 때문에 에어매트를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매트를 깔면은 이런 식으로 딱 맞아요, 차에. 근데 저희가, 저희는 그냥 있던 거, 엄마한테 있던 거, 아빠한테 있던 거, 그런 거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두 개를 겹쳐서 깔아서 약간 울퉁불퉁한데, 그냥 만약에 구매하실 분들은 이 인용으로 나오는 거 있거든요. 그거 구매하시면은 딱 맞으실 거예요. 이불까지 깔면은 요런 모양이 됩니다. 주무실 분들은 에어매트 여기 위에다가도 다른 거 깔고서 그 다음에 위에다 이걸 덮고 자시면 될 것 같아요. 이불은 그냥 저희 거는 이케아에서 샀어요. 되게 저렴하게.
I'm coming home to you. I'm coming home to you. I'm coming home to you.
이제 차, 차에다 차려놓고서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비가 부슬부슬 와가지고 저희가 오늘 터번 이런 거 비 올 줄 몰라가지고 안 갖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옆에 이렇게 조금 지저분하긴 하지만 여기 오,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 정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올라가서 먹으려고요. 차는 잠깐만 비 그칠 때까지 철수하겠습니다. 이렇게 회를 이렇게 먹어요. 좋죠?
'Cause I'm wasting all my time thinking of the things we could do. If you gave me one more sign, I could find a way to break through, a way to break throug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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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way to break throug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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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way to break through.
집에서 사온 커피랑 참외랑 도너츠를 후식으로 먹을 거예요. <laughs> 저희는 너무 어두워져가지고 이제 영화를 한 편 볼 거예요. 조디악? 이름이 조디악이라는 영화입니다. 물론 과자도 함께 준비해서 영화를 시작할게요. 춥고 비가 와가지고 차 안으로 옮겨서 노트북으로 보고 있어요. 빗소리 들리시나요? 아늑하고 좋습니다.
저희는 비가 잠잠해졌을 때 짐 정리를 하고 집으로 가고 있어요. 비가 꽤 많이 옵니다. 저는, 어, 차박도 좋은데 차크닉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화장도 뭐 지울 필요 없고 화장실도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저는 그냥 간단하게 차크닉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자들은 다 차박보다는 <laughs> 대부분 차크닉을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한, 어, 단점은 저는 술을 마실 수 있는데 같이 운전하는 사람은 차, 아, 술을 못 마신다는 점이 조금 단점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마실 수 있으니까. 오늘은 안 마셨어요. 같이 마시고 싶어서 오늘은 안 마셨습니다. 마셨습니다.